어, 푸드테크는 음식과 기술이 만난 그런 산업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어, 인간이 음식을 먹기 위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먹기 위해서, 어, 뭐 염장을 한다거나 말려서 이제 오래 보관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도 일종의 푸드테크고요. 또 통조림을 만든다든가 아니면 식품 생산을 더 잘하기 위해서 농기계를 만든다든가 이런 것도 푸드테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현재 푸드테크는 이제, 어, 첨단 아이씨티 기술을 적용을 해서 만든 사 차 산업이 이제, 어, 푸드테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경리단길 이후에, 어, 무슨 봉리단길, 송리단길 뭐 이런 길 이름을 많이 아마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하는데, 어, 역세권이 아닌 슬세권, 슬리퍼를 신고 나가서 소비할 수 있는 그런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런, 어, 거리 경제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어, 라스트 마일이라든가 라스트 피트 이런 용어로도 사용이 되고 있는데, 어, 지역 경제와 로컬 상권을 이제 확산시키는 그런 계기가 되는데, 역시 이 비대면 서비스가 확산되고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어, 멀리 가서 누구를 만나는 것이 아니고, 어, 집이나 집 근처에서 이제 소비하는 그런, 어, 트렌드가 이제 많이 생겨나면서 이런, 어, 지역 경제, 지역 거리 문화가 더욱더 이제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푸드테크를 보면 여러 분야에서 지금 발달이 되고 있는데요. 뭐 로봇이라든가 대체식품이라든가 또, 어, 기타 다양한 배달 서비스, 온라인 커머스, 어, 이런 여러 형태로, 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대체식품은, 어, 말 그대로, 어, 소고기나 뭐 닭고기나 이런 거를 식물성으로 대체하는 그런 식품을 얘기합니다. 어, 대체식품 시장은, 어, 향후 약 백육십조 원 이상으로 크게 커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지금까지 이런 축산물을 생산하는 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 하면 에너지가 중복적으로 반복돼서 낭비되고 있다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소고기를 일 킬로그램 생산하는데 사료가 칠 점 오 킬로그램이 들어가고 물이 십오 톤이나 들어간다고 합니다. 또 그로 인해서 피해되는 그런 토양 오염이나 이런 것들은 말할 것도 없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축산물을 생산하면서 발생하는 그런 여러 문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